시장님 초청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일단 준비 좀 해볼게요.
네, 잘 지내십니까? 네, 안녕하세요. 시장씨. 이제 전체적으로 마을 활성화되는 바람에 그런 쪽이 많이 생겼다고 해요. 한옥마을이 참 공 많이 들였네.
풍년제과가 육 개월 매출이 이백억입니다.
그럼요. 시민, 이게 시장 팔 년 동안에 한옥마을이 돈은 맡겨놓으면 그 좀 인공적인 쪽이 돼버리겠다. 그런 얘기를 많이 하대. 근데 상업화가 어느 정도 안 되면 세계 어느 관광지에서
관광 화두도 잘 던지셨지만 음식 같은 거하고 같이 이렇게.
어, 타 지역 사람들이 이렇게 관심이 좀 있는가 보더라고. 음. 실개천 만들고, 어, 그 다음에 지중화, 전봇대 역사 문화거리 만드는 거, 이런 것들이 이제 결합이 되면서 그 아기자기 자체로는 사람 끌어들일 수 없어요. 결국 문화하고 책 제목도 책, 책 성공과 실패의 대비법이라는 게 이제 제가 지금 책의 제목인데 변함없이 많은데 삼청동이라든지.
저 지정된 기업들이 한 열두 개예요. 지사님.
네, 그러시구만.
열두 개인데 주로 문화관광 농식품 쪽이고, 이제 우리 전라북도의 예비 사회적 기업 그 거의 농식품 문화관광인데 우리 태미즈 김 대표 같은 경우는 온라인 판매 쪽으로 특이하게 제 참고로 우리 전라북도에 있는 사회적 기업 중에서 어 내년이면은 그 증권.
아,
관광진흥원. 위 기업을 사회적기업 육성 지원조례 제육 조 같은 조례 시행규칙 제사 조.
축하합니다. 열심히 하세요. 그래야 또
음, 들어가겠습니다.
이렇게 자, 성공하세요. 이렇게 자, 축하드리고요. 성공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여기 이렇게 많이 파세요.
한 번 더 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오케이. 아이고, 축하합니다. 저 여러분들이 성공해야.